삼청동 길을 향해 걸어가 봅니다. 이 아기자기한 골목길, 이곳에서도 한 컷씩 찍어보면 예쁜 포토존이 나오겠죠. 이렇게 예쁜 벽화도 마주할 수 있고요. 이런 하얀 영화 속에서 나올 것 같은 이 나무의 조형물도 보이네요. 이건 실제로 나무에 이렇게 흰 페인트 칠을 했을 것 같은데. 삼청동 곳곳에도 이런 조그마한 골목골목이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 좁은 골목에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거닐고 있는 산책 코스입니다. 쭉 계속 들어가 보시죠. 삼청동 골목의 곳곳에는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맛집도 많고 또 모두 아기자기한 소품도 사고 싶은 그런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짠! 이 유명한 길로 접어들게 됐습니다. 자, 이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드라마 속이나 TV에서 많이 보았던 흔한 골목길 같기도 하지만 저기 보이는 곳이 또 하나의 포토존입니다. 나비의 날개가 어여쁘게 펼쳐져 있죠? 여기서 꼭 한번 찰칵, 찰칵. 고양이가 산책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골목이에요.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공간과 동시에 현대적으로 변한 공간도 곳곳에 보이죠? 또 관광객들이 많이들 오셔서 구경을 하고 있네요. 짠. 이곳이 드라마 명소에도 많이 소개된 곳입니다.
자, 이 벽 둘레에 예쁜 벽화와 함께 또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있어서 다양한 사진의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미 저 벚꽃 아래에는 고운 한복을 입은 여학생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네요. 삼청동 주민센터, 하얗게 예쁘게 단장한 모습이 보이네요. 날 좋을 때는 이곳에 앉아서 차 한잔의 여유를 가져도 좋겠죠? 여기에 이 공간에 대한 설명도 잘 설명되어 있네요. 북촌 한옥 집단 지구의 도시개발적 의미를 담아둔 공공예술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고양이가 소개하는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면 특별한 사진으로 탄생될 수 있다는 사실, 일단 믿고 보시죠.
파란 하늘 속에 마주한 삼청동의 골목골목길. 언제나 붐비고 떠들썩한 곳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사람들이 발길이 많다는 건 예쁜 공간도 많다는 거겠죠? 오늘 종로의 골목길 탐험, 저 고양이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엔 또 다른 아기자기한 예쁜 골목이 있는 곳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. 끝!